삼십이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이 이미 예루살렘에 올라오실 때에 내가 왜 올라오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내가 당할 일을 말씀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했냐면 삼십삼 절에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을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 맹설교죠. 내가 십자가에 고난당할 거다. 내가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는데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나를 넘겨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를 하고 나를 죽이기로 결의를 할 것이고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주겠고 로마 군병에 넘겨주겠다는 거죠. 그들은 나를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나를 죽일 거야. 근데 이 말씀을 했는데도 제자들은요 아무 무감각이에요. 설마 우리 주님이 죽으실까? 죽기는 왜 죽어? 지금 우리 예수님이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이제 로마의 정권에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우리 예수님 왕이 될 거야. 말씀 한마디면 완전히 로마 군병들이 다 쓰러질 것이고 헤롯 아무것도 아니야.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신데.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제 왕으로 이제 등극할 텐데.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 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당신이 이제 왕이 될 텐데 우리가 무엇이든지 당신에게 구하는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해주기를 원합니다. 왜? 삼 년 반 동안에 당신을 따라다녔으니까. 직장을 포기하고 가정을 포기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당신을 삼 년 반 동안 이렇게 따라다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이제 왕으로 등극하게 되면 우리에게 한 자리 주십시오. 무엇이든지 원하면 우리에게 하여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이 그래, 너희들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 무엇을 해줄까? 너희들이 그렇게 나에게 요구하는 것이 많은데 너희가 나에게 요구하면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달라 했는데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정치적인 주님의 곁에 한 자리를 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사십 절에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게 대하여 화를 내거늘 열 제자들이 들었어요. 아니, 야고보 너 형제들이 다 헤쳐먹냐 이 말이에요. 너희들만 예수님 따라다니냐? 예수님 곁에 너희들만 앉을 거냐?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이냐? 왜 우리는 못 앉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열 제자들이 야, 니 웃기고 있다. 예수님 곁에 우리가 앉을 건데 네가 먼저 선수치니 그 말이에요. 참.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겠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은 귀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내 것만 챙겨달라는 거예요. 내 욕심만, 내가 꿈꾸고 있는 이, 이것만 해결해달라는 거예요. 한 자리 해달라는 거예요. 나도 한번 출세해 보겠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 왜 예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은 예수님이 내가 예루살렘에 죽겠다는 이 말은 세 번째 하고 있어요. 근데 세 번이나 예수님이 말씀을 했는데도 제자들에게는 가슴으로 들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가슴에 소위 말해서 들리는 귀가 막혀붙는 거예요. 육신의 귀는 열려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가 않는 거예요. 오로지 자기 한자리 하는 거, 자기 소원만 이루어달라는 거야. 이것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제자들의 상태를 보여주겠어요. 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복음의 말씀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간다는 이 말씀이 가슴으로 들려오지 않는가? 오로지 그들은 예수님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우리에게 한 자리를 주십시오. 우리가 원하는 것 마음껏 해 주십시오. 자기 요구만 해요. 자기의 그 욕심만 구하는 거야.
오늘날 이 사회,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분쟁하고 다투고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왜 사람들은 분쟁하고 다투고 싸우느냐? 그 원인이 뭘까? 사람들의 마음 중심에 그 무엇 때문에 그들은 싸우고 분쟁하고 다투냐 이 말이에요. 제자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기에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은 들어오지 않고 자기들만 해달라면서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화를 냈다는 거예요. 그것은 각자 마음의 길을 틀어막았다는 거예요. 무엇이 마음의 길을 틀어막았냐? 욕심이란 것이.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욕심을 불어넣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어봐라. 너 하나님처럼 된다는 욕심을 불어넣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따먹는 날에 너의 눈이 정녕 밝아져 하나님처럼 된다니까. 사람에게는요, 그 인간이 신이 된다니까 욕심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사람의 마음속에 욕심이 들어오면 상대방의 말이 들리지 않아요. 부부가 싸움을 해요. 왜 싸우냐 하면 상대방의 그 마음속에 욕심이 들어가면 절대로 상대방의 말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자기 말만 해요. 와와와와와와와와 먹으라고 자기 말이 옳다는 거야. 왜 내 말을 안 듣냐는 거야. 왜 내, 내 생각대로 안 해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 싸우는 거예요. 왜 내 말 안 듣냐고. 왜 내 말을 안 들어주냐고. 서로 자기 말만 들어달라는 거야. 자기 원하는 것만 해달라는 거야. 자기 요구만, 요구만 하는 거야. 마음의 길을 닫아버리면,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해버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비극이 일어난다. 비극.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왜 비극적인 일을 맞이하는가? 자기 마음에 듣는 길을 막아버려요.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막아버리면 그 인생은 비극적인 결론을 맞게 됩니다. 종말을 맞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생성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속에 믿음이 일어나고 믿음이 생겨야 우리가 구원을 받고 구원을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들어가는데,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 인생은 마지막 종말은 비극의 결론을 맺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상대방의 말이 가슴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틀림없이 고통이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상대방이 고통스럽다고 그렇게 하소연을 해도 들어주지 않으면 고통이 비극이 되는 거예요. 상대방의 말이 고통스럽다는 말이 가슴으로 안 들어오니까 그 말을 못 듣는 거예요. 아, 왜 그 상대방이 자기에게 말하는지 그 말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왜 상대방의 말이 가슴으로 들어오지 않냐고요? 그 가슴 속에 욕심이 들어가게 돼요. 오늘날 돌아가는 시대를 그렇게 분별하면 돼요. 길을 걸어가면서 여러분 이, 이거 듣고 이렇게 이어폰 꽂고 걸어가 보세요. 상대방이 뭐라 해도 안 들려요. 들을 수가 없어요. 제자들이 바로 이런 상태예요. 자기 속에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제 한 자리 하겠다는 것. 그래서 주님한테 구하면 내가 한 자리를 받아야겠다. 이것밖에 있으니까 예수님이 지금 말, 내가 생명을 십자가에 죽겠다고 말해도 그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부부 사이, 부모와 자녀 사이, 형제 사이, 그렇게 친한 친구 사이에 서로의 마음의 문을 닫아보면 철천지 원수가 될 수도 있어요. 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원수가 되냐면 상대방의 그 고통스러운 소리를 들어주지 않으면 원수로 바뀔 수 있어요. 제자들도 얼마나 잔인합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내가 올라가면 죽는데 억울하게 이렇게 죄의 허물을 덮어쓰고 내가 죽게 되는데, 그렇게 했는데도 제자들은요, 이 소리가 안 들리니까 예수님이 죽든지 마든지 오로지 자기 영광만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잔인한 거야. 사람이 상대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렇게 말하는데 자기는 자기 것만 챙기면 얼마나 그 고통스럽겠어. 그런 인간을 두 번 다시 보고 싶지도 않는 거야. 두 번째 단락이 보여집니다. 예루살렘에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아이고, 삼 년 반 동안에 그렇게 그렇게 보여줘도 이 제자들의 마음은 콩밭에 있으니까 꼭 사오정같이 예수님이 말을 하면 동문서답하니까 얼마나 예수님의 심장이 아프겠어요. 근데 사십육 절에 그들이 예루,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여리고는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중간 지점에 있는 거예요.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에, 여리고에 들었다가 여리고로 이제 나간다는 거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간다는 거예요.
디매오의 아들인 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이렇게 나와요. 길가에 앉아있는 맹인, 앞을 못 보는 맹인, 그것도 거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사람이 앞을 못 보는 것도 불행인데 거지라 이 말은 구걸해서 먹고 산다는 거예요. 오늘 먹을 양식이 없다는 거예요. 누가 나에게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얼마나 불행, 불행한 인생입니까? 얼마나 인생에 좌절이 오고 낙심이 되고 절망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그런 사람이 길가에 앉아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이 바디매오를 등장시켰을까요? 왜 하나님은 이 성경 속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올라가고 있는데 왜 바디매오를 그 길 옆에 세워놓고 성경의 기록을 하여 놓았을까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문제가 해답을 얻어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기록이 되었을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구해요. 제자들도 예수님께 구했어요. 우리가 구하는 것, 예수님 우리가 구하는 것 다 해주실 줄 믿습니다. 바디매오도 예수님께 구해요. 두 사람을 비교를 해놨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바디매오가 구하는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고 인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데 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느냐? 그런 것도 염두에 둘 수가 있는 거예요. 길가에 앉았다는 것은 지금 군중들이 예수님이 오셨다니까 와 모였을 겁니다. 제자들과 더불어 거기는 정말로 여리고 도지사, 여리고 시장도 나왔을 거고 여리고 뭐 군수도 나왔을 것이고 명망 있는 사람들이 뭐 학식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나왔어요. 똑똑한 사람, 많이 배운 사람, 부자, 뭐 하여튼 능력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별별 사람들이 그 거리를 메우니까 이 소경 거지가 설 자리가 어디 있겠냐. 그러니까 길가에 앉았더라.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에는 때로는 우리가 길가에 내몰릴 때가 있어요. 근데요, 신앙이라는 것은, 영적인 세계라는 것은 참으로 신비합니다. 우리가 높은 자리 잘 나갈 때, 우리가 부유할 때, 우리가 배부를 때, 정말로 부족함이 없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할 때는 주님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야.
평안하고 모든 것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 들려지지 않는다는 거야. 제자들이 예수님 곁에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한자리 하겠다는 평안한 이때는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 속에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곁에서 울쭐거리면서 예수님 곁에서 정말 삼 년 반 동안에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했으니까 그러면서 어깨 빳빳했을 때는 주님의 말씀이 바로 옆에서 들었지만 가슴에 들어오지 않았다. 근데 이 바디매오는 길가에 내몰렸습니다. 인생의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절망과 좌절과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소망이 없는 상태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너 거지 주제에 무시와 멸시를 받는 그 인생의 밑바닥에 내려가 그 자리에서 사람들이 그래요. 사십육 절부터 읽어볼까요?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바디매오의 귀가 번쩍 열렸어요. 귀가 열린 것이 아니라 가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을 듣고 주님을 봐야겠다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군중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바디매오가 가슴으로 듣기는 나사렛 예수가 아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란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가복음에 한 번도 제자들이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고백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바디매오의 마음속에는 이 다윗의 자손 예수의 이 말은 우리 민족이 기다리는 메시아 구원자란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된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청중과 함께 길을 지나다가 다윗의 자손 예수야 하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요, 사십팔 절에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거지 주제, 맹인 주제, 네가 뭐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그러냐? 그 말이에요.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기 딴아 좀 똑똑하다는 사람, 이런 사람이 문제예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는 알되 여러 모르는 사람, 그 말인가요?
그러나 이 바디매오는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필이 왔는가? 어, 야, 나를 정말로 메시아로 믿는 사람이 있구나. 와, 이 삼 년 반 동안에 나를 따르는 이 제자들은 나에게 기껏 구한다는 말이 한 자리나 돌라고 그러지, 지 욕심이나 챙기려고 말하지, 내가 죽는다고 말해도 이 말은 듣지도 못하면서, 근데 이 소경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내가 누군지를 알아. 그러면서 사십구 절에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누구냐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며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삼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도 말해요. 우리에게 구하는 것을 주십시오. 제자들이 그렇게 말해요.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똑같은 질문을 소경 바디매오에게 말해요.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 말은 예수님, 나 지금까지 이 세상을 볼 수가 없었지만 나 당신을 보기를 원합니다. 내 앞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여 당신의 얼굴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내가 아무것도 볼 수 없다 할지라도 당신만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당신만을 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거예요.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제자들에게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너의 믿음이 너로 인하여 그 한 자리가 나타날 거라. 그렇게 말하지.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때로는 우리는 길가 낮은 자리에 인생이 절망되고 좌절되고 고통이 있을 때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이 들려올 수 있는 축복의 기회란 것입니다. 배부르면 엄마도 아빠도 안 찾아요, 애들아. 근데 배고프면 엄마 아빠 막 찾습니다. 엄마 어디 갔냐고, 어디 갔냐고. 우리 인생에 때로는 배가 고플 때에 인생이 허기지고 인생이 절망과 좌절과 고통과 고뇌에 그런 힘든 가정이 있을 때 그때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란 거예요. 그 신앙의 역설적인 진리란 거예요. 사람이 잘 되면은 주님을 찾을 것 같은데 정말로 부자가 낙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는 거예요, 천국에. 그러므로 우리가 잘 되고 부유한 가운데 예수를 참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특별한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주님의 말씀이 더 생생하게 들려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왜 오늘 우리는 교회에 모였습니까? 왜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왔습니까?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우리의 자리가 길가로 내려앉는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마시고 주님을 찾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에게 좀 부족한 것이 있고 내가 좀 고통스러운 것이 있을 때에 여러분, 바디매오에게 주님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왔듯이 주님은 우리 곁으로 오늘날도 다가오실 줄로 믿습니다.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은 우리 곁에 더 가까이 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성경을 보면 믿음의 선진들이 갔던 행적의 발걸음이 있어요. 근데 그, 언제 그들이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냐면은 인생의 깊은 수렁에 들어갔을 때, 그때 모두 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요나도 배부를 때는 몰랐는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니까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요셉도 웅덩이에 들어가니까 그때 주님이 살아계심을 만나는 거예요.
다윗도 동굴 깊은 속에 들어가니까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바울도 깊은 감옥 속에 들어갔을 때 그 속에 서서 정말로 생명 같은 주의 말씀이 그 속에 나타나게 됐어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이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주님이 내 곁에 서 계심을 확 붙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은 가지만 이 설교는 지난주 수요일 날 했던 설교지만 내용은 다르잖아요. 수요일 날 본문은 마태복음을 했어요. 이 똑같은 내용이지만 그때와 오늘은 다르죠. 지난주 수요일에 어떤 예화를 들었냐면 이 예화가 있어요. 덴마크에 지금부터 이백 년 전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어느 나라와 전쟁을 했냐면 독일과 전쟁이 붙었어요. 그래서 독일과 전쟁이 붙었는데 독일에게 참패를 당합니다. 패전 국가가 되었어요, 덴마크가. 그래서 좋은 땅을 다 빼앗겨 버립니다, 덴마크가. 그리고 나라의 귀한 그 뭐, 뭐, 다 전쟁에서 패전을 했으니까 뭐가 있겠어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나라가 되는 것이 덴마크였어요. 잿더미 속에서. 그래서 국민들이 지도자를 원망합니다. 나라를 빼앗겨 버리니까, 패전해 버리고 나니까 국민들이 누굴 원망하겠어요? 그러면서 서로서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난을 하면서 완전히 패전국가 주제에 자기들끼리 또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 꼬라지가 어떻게 되겠냐고요. 그때 그룬트비 목사님이 나타납니다. 덴마크는 그룬트비가 덴마크의 아버지 영웅으로 지금 또 추앙하고 있어요. 그룬트비 목사님이 나타나서 뭐라고 말하냐면은 삼의 정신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이웃을 사랑합시다. 자연을 사랑합시다. 사람의 마음속에 사랑이 빠지니까 미움이 들어오니까 원망과 증오와 불평만 하다 보니까 나라가 되지 않잖아요. 나라는 이미 기울어졌고 패전해버렸는데 원망 불평한들 뭘 하겠어요? 우리 서로서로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합시다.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그 황무지 같은 땅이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 땅을 사랑합시다. 그래서 덴마크가 오늘날까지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 세계에서 가장 그 복지시설이 잘된 나라, 요람에서 무덤까지 나라에서 모든 국민을 편안하게 해주는 나라가 덴마크라는 거예요.
고린티비 목사님은 삼위의 정신은 그것은 마음을 고쳐라는 거예요. 정신을 고쳐라는 거예요. 생각을 고쳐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 원망, 불평의 생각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바뀌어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 맹인 바디매오, 비록 인생의 낮은 자리, 실패한 자리, 절망하고 좌절한 자리지만 주님의 이 오셨다는 이 말씀을 듣고 그의 가슴은 뜨겁게 요동치길 원합니다. 내가 당신을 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남은 생에도 주님을 만나 행복한 인생으로, 복된 생애로 펼쳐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